147쪽, 페이지 147쪽에 함수의 극대와 극소라고 써있니? 이게 뭐냐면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 볼게요. 어떤 그래프가 이제 너희들이 고차 함수, 너희들이 2차 함수까지밖에 너네 그래프 그리는 거 안 배웠는데 이제 실제로 3차 함수, 4차 함수, 5차 함수 이런 그래프를 그릴 거야. 어떻게 그리냐? 여기 봐봐, 시연아. 근데 여기에서 좀 중요한 게 뭐냐면 극대값과 극소값이 있는데 뭐를 극대라고 얘기하면 그래프가 증가하다가 미분한 게 양수이다가 미분한 게 음수가 되는 지점. 이 점을 극대값이라고 얘기해. 근데 여기 극대값이 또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지점, 여기 또 극대값이 또 있지.
네.
극소값은 얘나 얘, 이런 게 극소값이야. 내려가다가 그래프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그래프, 올라가는 지점, 올라가다 내려가는 지점을 극대값, 극대점, 내려가다 올라가는 지점을 극소점, 그 함수값을 극대값, 극소값 이렇게 얘기한다. 이 점은, 이 두 개의 점을 뭐라고 한다고? 극대점, 극대점. 얘를 뭐라고 한다고? 극소점, 극소값 또는 극소점. 거기에 대한 함수값은 극소값이 되는 거고. 근데 이게 지금 보면 미분하면 다 뭐겠니 얘네들?
0.
미분하면 다 0인 놈이야. 그래서 미분한 놈이
왜 0이에요?
기울기가 0이니까. 기울기가 그 점에서의 미분 계수잖아. 기울기가. 근데 얘가 딱 이렇게 양수였다가 음수가 되기 지점. 그 지나, 뭐라는 거야?
직전.
직전, 그치? 양수가 되다가 음수가 되기 직전. 음수가 되다가 기울기가 음수가 되다가 양수가 되기 직전. 그거를 바로 뭐라고 한다? 극대값이나 극소값이나 극대점이나 극소점을 찾는 방법이야. 그래서 미분한 게 뭔 거? 0인 거. 그런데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 있어. 그래프가 이렇게 가다가 여기 멈췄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갈 수도 있거든. 근데 이 점은 내가 미분해보면 뭐가 되냐면 0이야.
0.
미분해보면 0인데 얘는 지금 어떻게 됐어? 올라가다가 내려가야 되는데 다시 또 뭐가 돼?
또 올라가요.
미분하면 또 올라가지. 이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 이 명칭이 있어.
증가함.
이런 거를 변곡점이라고 얘기해. 뭐라고 한다고?
변곡점.
변곡점이라고 얘기해. 그러니까 그래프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면 극대점 또는 내려가다 올라가면 극소점이 되는데 올라가다 올라가거나 내려가다 내려가면 변곡점이 된다.
오케이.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제 그 증감표를 그리게 할 건데 넘겨봐.
변곡점이 뭐라고요?
그래프가 지금 올라갔잖아.
네.
올라가다가 다시 또 올라가. 멈췄다가 그리고 0 됐다가 다시 올라가.
아,
이런 걸 변곡점이라고 얘기한다고.
네.
책에는 아직 안 나와 있네. 자, 그러면 이 미분을 이용해서 극대와 극소를 판정하는 방법은, 자, 여기 지금 내가 얘기한 건데 지금 봐봐. 미분하면 얘는 양수야 음수야. 미분하면 기울기가 다 양수니까.
양수.
미분하면 이거 기울기니까 미분하면 기울기가 나오니까 미분해서 어느 값을 대입하면 다 양수가 나올 거야. 얘는 기울기가 다 양수니까.
근데 얘는 기울기가 양수 양수야?
음수.
음수. 얘는 양수.
양수.
얘는 얘는 아, 다시 말하면 미분해서 0 되는 지점을 찾고 그 중에 양수됐다가 음수되는 지점이 극대점, 음수됐다가 양수되는 지점이 극소점, 양수됐다가 음수되면 극대점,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음수. 양수. 극소점.
예를 들어서 말하기 뭐 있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있는데 내가 얘를 미분해 보니까 f prime x가 우선 어떻게 되니?
3x제곱
3x제곱 마이너스 3이지. 3으로 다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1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로 이렇게 되지.
네.
얘 미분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게 지금 절편이니까 무슨 절편이야, 시연아?
X.
X절편인데 마이너스 1과 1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지. 이게 미분한 그래프거든?
네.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해서 2차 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잖아.
네.
근데 미분한 함수값이 여기 봐봐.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함수값이 양수야 음수야?
양수.
미분한 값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는 함수값이 음수, 얘는 양수, 이렇게 되지.
양수.
그러면은 fx 그래프는 얘가 지금 미분한 게 양수면 이게 지금 증가하는 증가 상태야 지금 몇 대야?
최대값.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간다.
극대값.
그런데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는 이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니까 내려가겠어. 이렇게 내려간다. 근데 1보다 크면 다시 올라간다. 이렇게. 이게 fx 그래프야. 무슨 말인지 아니? 그러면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값이 극대값, 극대점, 우선 극대점이고 거기에 대한 함수값은 이게 극대값이 돼.
극대값. 극대값.
그럼 f의 마이너스 1은 여기다 대입하는 게 아니라 위에다 대입하는 거야. fx에다가. 여기다 대입하면 무조건 0 나오겠지? 우선 얘가 0 되는 놈을 지점이 바로 뭐가 되냐? 극대값이나 극소값이 될 수 있는 후보가 된다고. 근데 변곡점이 될 수도 있지만, 근데 얘는 지금 부호가 다 반대로 되는데 플러스 되다가 마이너스 되는 지점을 극대값, 극대점, 극대점이라고 우선 하고, 근데 함수값이니까 극대값이라고 얘기했네. F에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니? 3 되니? 이게 F 마이너스 1이 3이고 극소값은 얼마 될 때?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됐다가 플러스 되면 내려가다 올라가는 거거든. 알겠어요? 1 넣으니까 얼마? 이렇게 돼?
네.
마이너스 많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그래프를 좀 더 정확하게 그리면 이제는 극대값과 극소값까지 알면, 그리고 심지어 y절편까지 알면 그래프를 내가 더 정확하게 그릴 수가 있다. 볼래? 내가 지난 시간에 뭐라고 했냐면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면 끝에가 어떻게 된다고 했어? 오른쪽이?
올라가요.
올라간다고 했고, 그 다음에 얘가 얘 절편은 좀 찾기 힘들지만, 자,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니?
마이너스 1 넣으면 잘 봐. 그래프 잘 그려볼게. 지금 엄청 정확하게 그리는 거야. 1 그리면 얼마? 1일 때 마이너스 1.
마일.
여기 점을 지나는데 이렇게 됐다가 얘가 지금 어디 지나니?
1.
y절편 1을 지나니까 이렇게 됐다가 여기서 다시 이렇게 내려가면 되는 거야. 이게 바로 fx야. 알겠니? 얘 그래프를 그린 거라.
네.
이런 식으로 너희들이 y절편과 사실은 x절편도 구해야 되는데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그래서 그냥 대충 뭐 루트나 뭐 이렇게 나오나 보지? 뭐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다 이 얘기야.
0.
그래서 다시 극대극소의 응용. 자, 우리가 극대값이나 극소값을 찾기 위해서는 그걸 극값이라고 얘기하는데 극값은 미분해서 뭐가 되는 지점을 먼저 찾는다?
0.
미분해서 0 되는 놈이 제일 중요한 거야. 그게 극대값이나 극소값이 될 수 있는 후보야. 알겠니? 극대값, 극소값 아니면 변곡점 셋 중에 하나라고. 미분해서 뭐가 되는 놈?
0.
0 되는 거. 미분해서 0 되는 거, 미분해서 뭐 우리가 뭐 조립제법에서도 인수분해를 하든 아무튼 그렇게 해서 구하면 극값을 갖는 거고, 그 다음에 그래서 x는 a에서 만약에 극값을 갖는다라고 얘기하면 f prime 알파, 아니 알파에서 x가 알파에서 네 번째 x가 알파에서 극값을 갖는다고 하면 미분한 거에 알파를 대입하면 뭐가 될 수밖에 없다?
0.
극값은 다 미분해서 그 대입하면 무조건 0이 된다는 얘기고, x는 알파에서 극값 베타를 갖는다라고 얘기하면 우선 극값을 갖느니까 f prime 알파는 우선 0이고 그 값이 베타라고 했으니까 함수값이 베타니까 f 알파는 베타야.
0. F. 오케이.
알파를 fx에다 넣으면 함수값이 베타로 나와야 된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문제 풀 거야.
네.
거기 있는 문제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풀어볼 테니까 거기 있는 문제 한번 보자. 예를 들어서 거기 문제 바로 그 4번에 예제에 있는 문제 보면 fx가 뭐라고 돼 있냐면, 네, fx가 뭐라고 돼 있냐면 페이지 148쪽에 4번에 그 풀이 그 예제가 있어. fx가 x세제곱 ax제곱 bx 플러스 4가 뭐에서 뭐라고 했니? x가 3에서 극소값이 4란 얘기는, 아, 얘가 x가 3에서 극소값, 극값을 가져?
3에서 극소값 4. 4.
미분하면 얼마다? 미분에 3 대입하면 얼마다?
3x.
0이다. 0.
오케이.
미분에 3 대입하면 0이 돼야 되고 3에서 극값을 가지니까 그 다음에 3을 넣으면 얼마가 나온다?
F3은 F3은 4.
이 두 가지 이용하면 A값, B값 나오겠지. 식 두 개니까.
네.
자, 먼저 미분 한번 해볼까? F'x는 우선 어떻게 되니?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3x제곱 2ax 이렇게 되지? 여기다 3 넣어볼게. 3 넣으면 얼마야?
27.
27 플러스 6a 플러스 b는 0이라는 식 하나랑 이제 3은 여기 위에다 넣어야 돼.
6a 플러스 b는 0.
3 넣으면 27 플러스 9a 플러스
27.
3.
3b 플러스 4는 4다. 이거 두 개 연립하면 a값 b값 나와 안 나와? 나올 수밖에 없지.
9.
이런 식으로 푸는 거다.